국내산 추젓, 그 다음에 국내산 육젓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완도산 전복이 가장 저렴할 때고요. 그 다음에 무안 뻘낙지 3발부터 중낙지, 중대, 대낙지, 왕특대까지 사이즈 다양합니다. 그 다음에 바지락새를 가장 맛있을 때죠. 지금 제일 맛있습니다. 지금 병어철입니다. 사시미 병어도 참병어도 지금 경매 중이고요. 조금 이따 자세한 사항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4미 특대먹갈치를 가져왔습니다. 한 상자에 4마리씩 들어가 있고요. 안강망 빼고 굉장히 물이 좋습니다. 정말 사이즈가 정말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병어철인 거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죠? 20미 병어입니다. 3마리에 72,000원, 5마리에 116,000원이고요. 병어는 5월달이 가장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참돔입니다. 참돔은요, 5마리, 10마리, 20마리 한 상자씩 판매하고요. 오늘 참돔 사이즈가 30미처럼 굉장히 큽니다. 보시면 굉장히 큰 걸 알 수 있죠. 오늘 살도 포동포동하고 좋습니다. 그 다음에 갑오징어 철입니다. 살이 가장 많이 오를 때죠. 5마리, 10마리, 15마리씩 판매하고 있는 15미 갑오징어입니다. 그 다음에 15미 참가자미고요. 정말 사이즈가 좋고 참가자미 기름을 듬뿍 넣어가지고 튀겨 먹으면 맛있고요. 그 다음에 구미 아귀입니다. 아귀가 굉장히 저렴한 편이고요. 그 다음에 간재미입니다. 암치 간재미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오늘도 물량이 대폭발했습니다. 오늘 잡어 물량이 거의 진짜 대폭발한 걸 영상으로도 확인했습니다. 지금 모습 보고 계시라면은 이제 새롭게 입판된 모습이잖아요. 저번 주부터 새롭게 입판장돼서 이제 판매가 되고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굉장히 이제 물량이 많이 나온 걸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굉장히 물량이 많이 나왔습니다. 항석어 굉장히 문의가 많은데요. 항석은 지금 경매를 못 받습니다. 왜냐면 다 좋은 것이 중국으로 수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으로 수출 나가기 시작했으니까 당연히 경매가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좀 더 저렴할 때, 물량이 좀 더 많이 폭발할 때 그때 경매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계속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기타 잡어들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오늘 또 4미 특대먹갈치를 가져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먹갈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기타 잡어들의 이제 우럭 같은 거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우럭이 중국에서 수입이 안 되다 보니까 굉장히 가격대가 높은 상태입니다. 그냥 기타 잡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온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굉장히 참돔이나 우럭도 많이 나온 상태잖아요. 근데 이제 우럭 같은 경우는 고급 생선이다 보니까 가격대가 싼 편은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기타 잡어들의 모습이 보이고요. 여기 보시면 꽃게 모습도 보이고 있잖아요. 꽃게가요, 물량이 좀 더 터져야 되는데 하루 판장에서 물량이 안 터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꽃게가 좀 많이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계속적으로 황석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 밴댕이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밴댕이도 이제 조금씩 더 많이 나와야 가격대가 좀 더 저렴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아귀의 모습도 보이고 있잖아요. 오늘 아귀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저렴하고요. 여기 보시면 갑오징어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당연히 갑오징어도 가지고 온 상태입니다. 갑오징어 같은 경우는 지금 살이 굉장히 많이 포동포동할 때고요. 당연히 산업판장에 나온 거는 절대 회로 드시면 안 됩니다. 저희는 회로 권하지 않고 있고요. 당연히 살아있는 걸 경매받았을 때 회로 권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말 내내 이제 여기에 비가 많이 내려왔습니다. 가뭄도 많이 해결이 됐고요. 그거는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비가 좀 더 많이 내려서 가뭄이 더 많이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가뭄 얘기하다가 다른 얘기 빠졌는데요. 여기 보시면 중화새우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중화새우가 좀 더 선도가 좋아지면 제가 경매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먹갈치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오랜만에 보시면 목포판장의 물량이 많이 터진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6,000상자 이상이 나왔고요. 6,000상자 이상이 나왔다 보니까 뭐랄까 좀 더 물량이 많이 터져야 돼요. 좀 더 물량이 많이 터져야 되니까 좀 더 뭐랄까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황석어나 특히 황석어 같은 경우에 물량이 덜 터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 중국으로 수출 나가다 보니까 많이 물량을 많이 이제 가격대가 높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밴댕이 모습도 보이고 황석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기타 잡어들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도 기타 잡어들의 모습이 굉장히 나온 상태고요. 황석어가 나왔다고 해도 중국으로 수출 들어가다 보니까 정말 가격이 떨어지질 않고 있습니다. 좀 더 가격이 떨어지면 제가 경매를 받도록 하고 있고요. 저희 중매인한테 말씀을 드린 상태입니다. 좀 더 가격이 좋아지면은 항석어를 경매받도록 하겠습니다. 계속적으로 기타 잡어들의 모습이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말 참돔이나 먹갈치가 큰 것이 많이 나오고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중간 사이즈는 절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중간 사이즈가 나오려면 물량이 굉장히 많이 터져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풀치도 모습이 보이고 있지 않고요. 큰 거 위주로 많이 나온 상태입니다. 큰 거 위주로 나오다 보니까 당연히 작은 거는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적으로 이제 목포 판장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중하새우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중하새우도 가끔씩 이렇게 나왔고요. 여기 보시면 목포 먹갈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작은 사이즈는 보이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중갈치, 중대갈치는 부르는 게 가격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가격이 비싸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가격이 좋을 때 제가 경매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중하새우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